제 마음 고맙습니다.
사실 이렇게 말을 잇지 못하시는 순간에 앞으로도 계속 그러시면 그냥 그대로 제가 말을 넣지 않을게요. 왜냐면 그 순간도 되게 팬분들이랑의 교감의 시간이신 것 같아서. 어쨌든 지금 그래도 무대를 보면요. 아, 정말 지금 뭐 수십 년을 쉬신 스타라고는 느껴지지가 않을 만큼 수많은 슬로건들이 엄청나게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정말 전 너무 기분이 좋고 영광스러운 게 저의 이벤트죠. 존재가 아트. 네. 정말 저도 이제 한 몫을 조용히 티스푼 하나 정도는 얹었다라는 슬로건이 존재가 아트라는 것도 있고요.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있어. 아, 말이 약간 끊겼어요. 이루어질 거야, 이루어지고 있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도 있고, 아무튼 여기 지금 얼핏 봐도 와, 거의 모든 분들의 광대가 지금 같은 위치에 있으세요. 이렇게 위에 올라와 계시는 데다가요. 혹시 보이시나요? 여기 양준일 씨 의상 컨셉 오렌지색 쇼를.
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너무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내가 지금 맨날 같은 얘기를 하는데 제가 생각할 수 있는 단어가 이거밖에 없어서.
네. 참 양준일 씨 음성으로 듣게 될 줄은 저희도 몰랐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사실 끝나고 나서 저도 가입을 했었어요.
영광입니다.
가입을 해서 아마 보신 분들은 보실 텐데 혹시라도 근황을 알 수 있을까 그 이후에 거기도 뭐 갤러리도 솔직히 좀 가보고.
그래서 이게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제는 좀 경쟁해보려고요.
네. 네. 충분히 인정합니다. 아, 요새는 20대 양준일 겨뤄볼 만하다. 예. 우리 모두가 약간 좀 동감할 수 있는 것 같고요. 혹시 막 이제 옛날, 나는 진짜 사실 옛날 그 시절에 어린 양준일 때부터 팬이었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가요? 오, 꽤 계시다. 얼마나 반가우실까요? 그리고 또 못지않게 소중한 최근 이제 입덕하신 사실 정말 얼마나 둘 모두 소중한 팬분들입니까? 어쨌든 옛날 팬이거나 요즘 팬이시거나 구분 없이 오늘은 정말 신나게 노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어쨌든 팬미팅 자체는 작게만 해보셨던 거죠? 이런 식으로 공연처럼은 해보신 적이 없고.
네, 전 그때 제가 공연했을 적에도 그 부산 공연에서 제가 그 티켓을 다 그 돌려줘야 되는 게 refund 해야 되는 상황이 있었었잖아요.
아, 네네. 그 이상한 장아찌 사건, 네.
예, 예, 예.
네.
그게 사실 힘들지가 않아서 몇 명 없었어요.
예, 예. 웃으면 웃을 수 있네요. 네.
그리고 그때 이제 그 타워 레코드에서 그 사인회가 있었었어요.
네.
예, 근데 이제 뭐 점심시간부터 뭐 저녁 6시까지든지 뭐 이렇게 하는데 너무 너무 팬들이 없어가지고 그냥 타워 레코드에서 일찍 가셔도 될 것 같다고.
아, 참, 정말. 하실 필요 없죠, 뭐.
예.
지금 이러려고 다 모아뒀었는데.
그러니까요. 저는 만약에 선택을 하라 그러면 20대에 이렇게 히트를 하는 거랑 50대에 히트를 하는 거랑 선택을 하면 나는 지금이 100배 1000배 나은 것 같아요.
너무 당연한 말씀이십니다. 사실 20대보다 물론 이제 20대 좋은 점도 좀 많다고 하시는 걸로 밝혀졌고요.
네.
자, <laughs> 그거 말고 또 뭐가 다 지금 궁금하신 것, 계란, 결란 이게 굉장히 지금 많이 보이고 있어요. 이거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어떻게 하면 이목구비 아시죠?
네. 네. 네, 네, 네.
제 미래보다 뚜렷합니까?
뭐가
제 미래.
미래?
퓨처. 어떻게 하면 그렇게.
원래 미래는 뚜렷하지가 않아요. 네.
진짜 어떻게 이런 우문현답이라는 게 바로 <laughs> 이런 말이네요.
음.
눈빛이 지금 전광판을 통해서도 앞에 좀 표정을 많이 봐주세요. 제가 질문하더라도. 근데 이 반짝반짝, 이거 진짜 반짝반짝거리죠. 정말 이 눈빛이라는 게 사람이 이것만큼은 어떻게 관리로 안 되는 거거든요. 영혼에서 나오는 거라. 거기서도 이목구비가 나오는 것 같아요. 말씀하신 좀 또렷하다라는 느낌이. 네.
어, 제가 사실 예전에는 그 누구를 이렇게 만나면 눈을 쳐다보지를 못했었어요. 네. 그리고 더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눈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눈을 보며 그 상대방 그 여기에 이렇게 커버보다 그 뒤에 있는 그것을 보고 싶어요. 네, 그래서 그것을 보고 싶어 하면서 더 깊이 보고 싶어 하면서 내 자신이 더 깊어지는 것 같아요.
한마디 한마디가 달다. 좋네요. 그래서 그렇구나. 나도 그런 눈빛으로 상대를 바라보면 그렇게 눈이 반짝거릴 수 있는 거죠?
아, 반짝거리는 거는 내가 눈물을 참고 있어서 반짝거리는 거예요.
잘 알겠습니다. 자, <laughs> 이거 여쭤봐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롯데 광고료 정확히 받으셨죠? 네. 사회를 이제 안 되니까. 네.
지금 모든 그 뭐 연예 회사든지 뭐 CF 에이전시들든지 여러분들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게 제일 힘든 게 뭐냐면 언제까지
현실적인 현실 양준일 씨가 나오셨어요.
네, 언제까지 네, 그 질문에 대해서 그것을 자꾸 그것을 언제까지 하면서 미래를 바라보면 그게 다 무너지기 때문에 그냥 그 순간순간 그것을 자기가 버틸 수 있는 한 버티고 더 이상 못 버틸 것 같으면 그 상대방이 그 무게를 받아주는 것 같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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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무슨 질문을 해도 걱정이 없더라고요. 아까 기자간담회 때도 거의 책 한 권을 내실 수준의 답변을 해주셔서 철학이 굉장히 많으셔서 앞으로 여러분들 되게 덕질할 맛 나실 거예요. 네. 그거는 보장드릴 수 있습니다. 그쵸. 그렇지만 스스로를 제일 많이 사랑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네?
스스로.
아, 내 자신이 자신을 아,
네, 스스로 그게 아니라, 예. 스스로. 예.
사랑, 네.
스스로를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가장 많이.
그게 제 생각에는 내가 남을 사랑하면 내 자신이 그냥 그 돌봐져지는 것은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아,
그것을 내가 예를 들어 그 뭐 내 가족을 사랑해야 되고 돌봐야 되는 그 책임감이 있으면 그것을 따르는 에너지와 건강과 모든 것은 그냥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데 그거 자체가 스트레스면 내 자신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어려운 얘기는 한 것 같아요. 양준일님을 보면 공통적으로 답변에서 이제 힘을 빼는 법에 대해서 많이 좀 깨달으신 것 같은데 사실 그게 가장 어렵기도 합니다만 양준일 씨 팬이 되신 분들은 그걸 자연스럽게 배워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더 기대가 되고요. 이렇게 보셨다시피 양준일 씨가 어떤 질문을 하든지 답변을 하면서 본인 생각이 잘 드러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저희가 팬분들의 이렇게 고민 사연까지도 받았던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팬분들의 고민도 고민이지만 어떤 답변을 해주시는지 한번 좋은 내용이 나올 것 같아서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네.
저는 슈가맨에서 양준일 씨가 말씀하셨던 것 중에 준일아, 네 뜻대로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걸 내가 알아. 하지만 걱정하지 마. 모든 것은 완벽하게 이루어지게 될 수밖에 없어. 이 말에 큰 위로를 받았어요.
네.
지금 삶이 걱정도 많고 힘든 분들이 많잖아요.
네.
잠깐만요. 사연 앞에 부분을 제가 너무 라디오 사연처럼 읽고 있었습니다. <laughs> 이 정도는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가 고민입니다. 자이쌤, 중1 딸아이를 둔 자이쌤 팬이에요. 요즘 들어 영어 단어 공부 때문에 딸아이와 사이가 많이 안 좋답니다. 영어 강사 이력이 있으시다니 자이쌤께 도움이 되는 조언을 받고 싶어요. 아니 잠깐만요. 이 BGM이랑 어울리고요. 영어 단어를 조금이라도 즐겁게 외우는 방법이 없을까요? 앞으로 영어 교육에 다시 종사하실 생각은 없으신지도 궁금합니다.
사실 영어를 배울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공부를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공부가 아니고 연습을 해야 돼요. 그 차이점은 학생들이 하는 것은 공부고 운동선수들이 하는 것은 연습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운동선수들은 농구를 하면 앞에서 그냥 농구만 하는 게 아니고 가서 웨이트리프팅도 하고 스트레칭도 하고 뭐 하고 그러면서 그것을 다시 이 자리로 돌아와서 이것을 할 적에 더 낮아 있는 상태로 돌아와서 이것을 연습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가만히 앉아서 그것을 집중하라는 그 자체가, 이 자세 자체가 싸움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로 이것을 받아들일 수 없는 게 여기에 이 상태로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부는 절대 안 되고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 진짜 이렇게 이득이 되는 팬미팅입니다, 여러분.
영어를 할 적에 제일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현재, 미래, 과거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돼요. 그쵸? 그래야지만 너 밥 먹었어? 너 밥 먹을 거야? 너 밥 먹어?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인지 알겠죠? So, do you, 우리 do you 아시죠? Do you? Do you. Right? 근데 do you라는 단어는 평소 때를 말해요. 너 평소 때 이거 해? 그래서 예를 들어 do you like Chinese food? 그러면 너 중국 음식 좋아해? 하루만 좋아하는 게 아니잖아요. 꾸준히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do you라는 것은 평소 때를 말하고 are you 같은 것은 예를 들어 are you hungry? Do you hungry? 너 평소 때 배고파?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Right? So 이게 평소 때 do you라는 겁니다. 너 따라하세요. 너 그래 do you? 너 그래 do you? 손 안무랑 같이. 너 그래 do you? 과거 갑니다. 너 그랬어 did you? 너 그럴 거야 are you gonna? So 이거예요. Right? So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너 그래 do you? 너 그랬어 did you? 너 그럴 거야 are you gonna?
정말 지금까지 플로리다 영어 1타 강사 양준일 선생님의 짧은 영어 레슨이었는데, 이쯤 되면 이것도 이제 민병철 어학원에서 소식을 듣고 또 좋은 의견이 요즘 영어 관련한 거 뭐 어플리케이션 같은 것도 많고 좀 그런 그 교육 관련 컨텐츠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진짜로. 네. 이제 하실 수 있는 게 너무 많으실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이제 두 번째 고민 들어볼게요. 야, 이거 뭐 고민이 뭐를 여쭤보던 바로바로 엄청난 것들이 나오는데, 자, 안녕하세요 준일님.
네.
이번엔 준일님을 유튜브로 보고 하루하루 준일님한테 빠져 사는 21살 팬입니다. 제 고민은요, 제가 예술 쪽으로 관심도 많고 춤 쪽으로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춤을 8, 9년 춰오면서 꿈이 유명한 댄서 또는 안무가인데 부모님께서
행복해. 그리고 만약에 그거 자체가 행복 자체라면 그거 자체가 돈하고 연결이 없어도 그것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물론 우리가 생활을 해야 돼요.
음.
Right? 그래서 그것을 내가 만약에 뭐 세븐일레븐에서 알바를 하던 내가 뭐를 하던 그것은 실질적으로 that's not who you are.
어허.
That's what you do.
Yes.
Right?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그냥 하시는 일이지 본인 자체가 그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뭔지, 내가 내 자신을 봤을 적에 나는 이거를 하는 사람이야 하면서 그 identity를 찾고 알아볼 수 있다는 게 그게 힘든 거지, 실질적으로 뭘 하냐가는 그냥 인생 살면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저것도 해요.
음.
그렇지만 내 자신이 누군지를 알아볼 수 있으면 앞서가시는 거예요.
음. 음.
많은 분들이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대학을 가는데 전공을 뭘 할지 몰라요.
네.
네, 그것은 자기 자신을 바라보지 못했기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맞아요.
네, 그래서 부모님이 공부해라, 공부 열심히 해라, 공부해라, 열심히 해라 막 이래가지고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실질적으로 내가 그것을 왜 하고 있는지, 무슨 목적으로 하는 건지 그런 것을 찾지 못하면 실질적으로 전공을 하고서 그것을 쓰지 못하는 상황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의 부모님들도 지금 인생 처음 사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경험했던 가지고 그것을 돌아보면서 아이한테 가르쳐 주려 그러지만 그 아이한테 얘기하는 것 자체는 실질적으로 그냥 대화가 너무나도
네.
낮은 대화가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너 숙제했어?
음.
너 뭐 했어? 뭐 빨래 했어? 뭐 했어? 이것은 그냥
저도 기차를 타고 떠나려고 하고요. 빨래. 어.
그것은 그냥 행동을 쫓는 그것을 그런 얘기만 하면 되지.
네.
뭐 밥 먹었으면 어쩌지, 엄마 나 했다고 막 이러는데, right?
어.
그거 자체가 그런 대화는 그냥 그 육체적인 대화고요.
음.
우리가 모든